세상엔 우등한 것과 열등한 것이 있어 우수한 피와 열등한 피 타고나는 거야 어쩔 수 없어 강자가 이 압자를 지배하는 것 당연한 거야 지배하는 자와 지배받는 자 타고나는 거야 어쩔 수 없어 이 자리에 있다는 것 내가 지배자의 피라 연구에 집중할 수가 없어 필요한 것들에 집중해 네가 보고 싶은 것 듣고 싶은 것 나머지 지워 보지 못했어 원한다면 다른 감각들도 알려줄 수 있어 다른 감각은 필요없어 난 인간의 감각 그리운 것뿐이라 병에 걸렸으니까 그래 맞아 네가 알려줬잖아 곧통이될것 같아 들어가야겠어 여름밤 네. 아 예, 제가 K에 대한 연구를 발표한 이두 교수입니다. 새로운 피가 맞습니다. 인간의 유한 시정을 극복해낼 위대한 발견이죠. 아, 이론상으로는 가능합니다. 영원한 삶도 손상된 세포를 깨끗하게 재생시키는 피라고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아니요, 살아있는 사람에서 추출했습니다. 병이 인자를 가진 것, 아주 특별한 존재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추후에 공개해드리죠 완성된 혈액 샘플을 포함해서 아직 연구가 진행 중이라서요. 지금 말씀드리긴 좀 어렵겠네요 네 그럼 지금까지 혼자서도 잘 해왔어 도움 답은 필요없이 그런데 왜나 아직 이걸 풀지 못할까 오래전 사라진 의상 있지 그 애들 잡아보여 괜히 애쓴 적 있네 이 자국에 빠진 것 내가 놓친건 그는 알고 있을까 나는 아직 바다 아래에 다나그 생각만 하면 어린가 봐아왜 그래? 사람들에게 쫓겼어 총에 맞았어 밥 바뀌었대? 세상이 어수선해 군인들이 많아졌어 거처로못비 공부가... 아니야 여기가 가장 안전해 제 연구를요? 물론이죠. 제 연구가 제국에 도움이 될수 있다면 기꺼이 헌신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늘 이런 기회가 오길 기다렸습니다. 제가 의사가 된 이유이기도 하고요. 아, 저... 시간이 조금 필요합니다. 오늘을 완벽히 준비해 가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연구는 잘되고 있어.